토목코리아입니다. 오늘은 전시장 실외를 한번 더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영상 켰습니다. 보시면은 그전이랑 비슷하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. 맷돌이라든지 디딤석, 그리고 여기 벽돌, 현무암 벽돌, 굴림 벽돌, 사구석 이렇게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두 줄로 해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고, 그전 이사 오기 전에도 이렇게 세팅을 저희가 해놨었기 때문에 오셔서 직접 실어주시면 되고요. 근데 이제 그전이랑 다르게 저희가 실내에는 이제 이렇게 똑같이 거의 90% 이상 똑같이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또 팔레트로 해서 올려놨습니다. 저희가 낱개를. 그래서 거기에 가격이라든지 사이즈라든지 무게라든지 이런 게 있어서 좀 더 알아보기 쉽게끔 저희가 세팅을 다시 해놨고요. 실내에는. 그래서 실내는 저번에 제가 한번 영상을 올려드렸고, 그래서 그걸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지금 이제 그걸 보시고 상담 받아 보신 다음에 싣고 나서 결제를 하셔도 되고, 결제를 하고 실으셔도 되긴 하는데, 대부분 지금은 싣고 나서 결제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수량도 체크를 해야 되고, 그리고 싣고 난 다음에 꼭 수량은 한 번 더 체크를 해달라고 저희 직원들한테 좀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다 두 줄로 해서 세팅이 되어 있고, 그리고 여기는 지금 자갈 코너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자갈을 이제 낱개를 이렇게 다 컨테이너 안에 세팅을 해놔서 차 이쪽에 대주시고 그냥 편하게 실어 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여기는 지금 다 팔레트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팔레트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한번 보셔서 이렇게 팔레트가 이렇게 생겼구나라는 것만 아신 다음에 <laughs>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뭐 그 전에 디딤석이라든지 개비염 뭐 이런 식으로 있고, 여기는 담장석 그리고 자갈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오셔서 둘러보시고 구경하신 다음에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다음에는 영상에는 저 큰 천막 창고 안에 저희 이제 비에 젖지 않아야 될 뭐 이런 것들이라든지 저희 쇼핑몰로 해서 나가는 것들을 한번 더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방문하셔갖고 보시고 좋은 자재들 많이들 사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